소리 크게 어떻게?
NextGen Dynamic 벤틀리 컨티넨탈 GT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 럭셔리의 진수를 보여주는 특별한 자동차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만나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통과 품격을 동시에 상징하는 색상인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으로 빛나는 모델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벤틀리라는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단연 럭셔리, 장인 정신, 그리고 파워풀한 퍼포먼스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컨티넨탈 GT는 벤틀리의 대표 모델로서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그랜드 투어러 중 하나입니다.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이라는 색상은 단순한 외관 컬러를 넘어 벤틀리의 유산과 깊은 연결을 맺고 있습니다. 영국 모터스포츠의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오랜 세월 동안 레이싱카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으며 벤틀리가 추구하는 품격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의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곡선과 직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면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의 매트릭스 그릴과 크리스탈 컷 디자인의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에 마치 보석처럼 빛나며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roofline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특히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의 깊은 컬러감은 빛의 각도에 따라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벤틀리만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베니어, 그리고 정교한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마치 맞춤 제작된 예술 작품 같은 공간을 완성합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스티어링 휠의 촉감은 운전자를 특별한 경험으로 안내합니다. 또한 벤틀리 로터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기능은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을 절묘하게 조합해 운전자에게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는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컨티넨탈 GT는 단순한 럭셔리카가 아니라 진정한 driving machine임을 증명합니다. 6.0L WC twin turbo 엔진 또는 4.0L V8 엔진 옵션은 각각 폭발적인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 635마력, 0에서 100km/h 가속은 단 3.6초 만에 도달하는 성능은 슈퍼카 못지않은 스펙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주행 감각은 단순히 빠름을 넘어 안정적이고 세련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의 외관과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배경은 마치 심포니처럼 귓가를 울리며 드라이버에게 강렬한 감동을 줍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컨티넨탈 GT는 최첨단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최적의 그립을 제공합니다. 또한 벤틀리 다이내믹 라이드 시스템은 코너링에서 차량의 균형을 유지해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여기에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지루함을 느낄 수 없게 해줍니다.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 컬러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벤틀리가 걸어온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고 영국 자동차 문화의 뿌리를 표현하는 상징적인 선택입니다. 이 색상은 도로 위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다른 어떤 럭셔리카와도 차별화된 개성을 드러냅니다. 특히 현대의 감각으로 재해석된 컨티넨탈 GT와 이 컬러가 만났을 때 그 결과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됩니다. 컨티넨탈 GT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드라이버와 승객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럭셔리한 여정의 동반자입니다. 매 순간 느껴지는 감각적인 만족감은 오직 벤틀리만이 제공할 수 있는 독보적인 가치입니다. 장거리 주행에서의 편안함과 도시 속에서의 존재감, 그리고 고속 주행에서의 짜릿함까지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NextGen Dynamic